이번 시간에는 화 잘 내는 법에 대해서 코칭해 드릴 텐데요. 부모님들은 아이가 부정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 화는 나지만 먼저 참으려고 합니다. 참으면 아이가 그 부정적인 행동을 그만해야 되는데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그러면 또 부모님들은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아이의 부정적인 행동이 계속 멈추지 않게 되면 참다 참다 엄마가 하지 말라고 했지! 라고 버럭 화를 냅니다. 그러면 아이는 깜짝 놀라 그 행동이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엄마는 말합니다. 엄마가, 엄마가 꼭 이렇게 화를 내야 말을 듣지? 그럼 아이의 입장은 어떨까요? 아, 왜 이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화를 내? 왜 나한테 왜 소리 질러? 엄마가 괜히 화내니까 나한테 화내는 거야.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엄마는 화를 내고 아이는 상처를 받고 상황은 종료되게 됩니다. 화를 내지 않고 아이의 부정적인 행동을 멈추는 것이 제일 좋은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부모의 부정적인 감정을 아이가 상처받지 않게 잘 전달할 수 있을까요? 그러려면 먼저 엄마는 화내는 단계에 대해서 아이와 협의해야 합니다. 일, 이, 삼 단계로 나누어서 엄마는 이 단계까지는 참을 수 있는데 삼이 되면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거나 맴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평상시 협의를 세 번 이상 한 뒤, 그리고 만약에 아이의 부정적인 행동이 또 시작되면, 예를 들어 여기서는 식탁 아래로 음식을 떨어뜨리는 상황에 대해서 예를 들겠습니다. 지담아, 엄마는 지담이가 식탁 아래로 음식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하면 화가 나. 그런데 엄마는 이까지는 참아줄 수 있는데 삼이 되면 지담이한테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를 수 있을 것 같아. 그 행동을 안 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아이가 그 부정적인 행동을 계속한다면, 어, 지담아, 이제 엄마 이만큼 화가 났는데 지담이가 그 행동을 안 해줬으면 좋겠어. 이제 삼이 되면 엄마가 지담이한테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를 수도 있을 것 같아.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식탁 밑으로 음식을 떨어뜨리는 행동이 지속된다면, 어, 엄마 이제 삼만큼 화났어? 라고 말씀해 주시고 화를 내시거나 소리를 실제로 지르시는 겁니다. 단순히 단계를 정하여 부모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아이에게 효과적인지 의문을 가지는 부모님이 계실 텐데요. 실제로 이렇게 단계별로 감정을 표현하면 삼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제 아이 또한 삼까지 간 적은 없었습니다. 제가 아이를 낳기 전에 에이디에이치디 판정을 받은 친구들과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 경향성이 높은 친구들의 부모님을 대상으로 부모 교육 강의를 일 년 정도, 어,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이 화 잘 내는 법에 대해 화 내는 일, 이, 삼 단계를 코칭해 드렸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뒤 열 명의 친구 중 다섯 명의 친구는 삼까지 가지 않았고요. 오십 퍼센트인 그 다섯, 나머지 다섯 명의 친구들은 삼까지 가서 부모에게 혼이 났습니다. 이 주 뒤 이 다섯 명의 친구 중 세 명은 삼까지 가지 않았고 두 명은 또 삼까지 가서 부모님에게 혼이 났습니다. 삼 주 뒤 이 두 명의 친구 중 한 명은 삼까지 가지 않아 혼이 나지 않았고 나머지 한 명은 삼까지 가서 혼이 났다고 합니다. 사 주 뒤 그 혼이 난 친구의 부모, 어머님이 활짝 웃으며 어, 이제 우리 아이도 삼까지 가지 않아요 라고 했던 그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 나머지 한, 삼까지 갔던 그 친구는 에이디에이치디 판정을 받고 약물을 복용하면서 심리치료를 병행하고 있었던 친구입니다. 그 친구 역시 사 주 만에 부정적인 행동을 수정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경우처럼 참다 참다 화를 내는 것과 일만큼, 이만큼, 삼만큼 단계를 적용하여 화를 내는 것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전자는 어, 엄마 아빠가 나를 미워해. 아니면 엄마 아빠가 화가 나서 나를, 나에게 화를 내는 거야. 아니면 나를 때리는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후자는 아, 엄마가 하지 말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계속해서 내가 잘못해서 그래서 내가 혼난 거야? 라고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화를 내더라도 받아들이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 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한 가지, 제가 이 방법을 저희 내담자 어머님에게 코칭해드린 적이 있-, 있었는데요. 그 어머님의 아이의 모든 행동에 다 일만큼 화났어, 이만큼 화났어, 이걸 다 적용하신 거예요. 근데 아이의 이 모든 행동에 브레이크를 걸듯이 이 일만큼 화났어, 이만큼 화났어를 하시는 게 아니고 어머님이 마음속으로 어, 우리 아이의 부정적인 행동의 우선순위를 정하셔서 아, 이 첫 번째 행동을 먼저 수정한 이후 다음에 두 번째 행동을 수정하시고 세 번째 행동을 수정하시는 거예요. 한 가지의 행동에 대해서만 이 일만큼 화났어, 이만큼 화났어, 삼만큼 화났어를 하시는 거지 아이의 모든 행동에 대해서 다 제약을 거시는 건 아니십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는 숨통이 막히게 되고 부정적인 행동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말씀하실 때에는 조금 목소리 톤을 낮고 차갑게 말씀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엄마 지금 일만큼 화났어. 그 행동을 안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이미 엄마 지금 일만큼 화났어? 엄마 지금 이다? 라고 해주시는 건 이미 화를 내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이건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이 방법에 대한 효과를 얻지 못하실 것입니다. 여러 논문이나 연구들을 살펴보면 맴매, 즉 때리기는 아이들에게 공격성을 높이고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키우다 보면 나도 모르게 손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무 상황이나 손으로 신체를 때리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훈육이 아니라 단지 부모가 아이에게 화풀이하는 것입니다. 되도록 맴매, 때리기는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다만 정말 맴매가 꼭 필요한 상황이라면 신체로 신체를 때리는 행위는 절대 안 되고요. 저의 이 코칭법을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